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걸으면서 원투 치는 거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제 조건으로 다리가 항상 균일하게, 마무리가 균일하게 된 상태, 이렇게 한쪽만 벌어진 상태에서 펀치를 치는 게 아니라 균일해진 상태에서 치는 펀치를 기준으로 말할 거예요. 일단 걷는 스텝에 대해서 말해보면은 지난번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 쿵, 쿵, 쿵 이런 식으로 간다 했죠. 보시면 앞발 가고 뒷발 따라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뒷발에 힘줘가지고 앞발 보내고 걷는 스텝을 하는 걸로 알려주면은 이렇게 어정쩡하게 간다는 거죠. 뒷발에 힘줘가지고 밀으니까 앞발이 이렇게 좀 들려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겠죠. 그런데 내가 앞발을 쿵 해가지고 간다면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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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좀 더 차분하고 부드러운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냥 걷는 스텝은 우리가 걷는 거랑 그냥 똑같아요. 다만 걸을 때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뒷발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걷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게 이 뒷발 밀어주는 이 감각, 이것 때문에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뒷발 밀어주는 감각이 지금부터 설명하는 펀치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걸으면서 원투 치는 걸 보면 이렇게 되죠. 천천히 보시면 앞발 가면서 앞손 나가고, 그리고 뒷발 남아있죠. 그리고 앞으로 나가는 힘 사라지지 않죠. 이걸 이용해가지고 뒷발이 따라오면서 이렇게 뒷손 스트레이트 내는 이런 모습이 보이죠. 이런 모습을 보이죠. 보시면 되게 간단한데 펀치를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다시 재구성하면은 메커니즘이 달라버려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까지는 앞발 나가면서 잽을 치고 이런 식이 됐죠. 만약에 원투가 아니라 그냥 잽만 치면 걸으면서 이런 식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스텝을 가는 도중이 아니라 스텝을 가서 멈춘 다음에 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원투를 스텝 간 다음에 멈춰서 친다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메커니즘 변경이 훅투, 어퍼투 할 때 이대로 적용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훅투를 아까 처음에 했던 스텝 하면서 원투 치듯이 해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돼버린다는 거죠. 어퍼투도 똑같이 해버리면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걸로 뭐 칠 수는 있는데 미트를 받을 때 관장님이 이런 식으로 치면은 안 좋게 봐요. 왜냐면은 칠 때 들리죠. 들려서 나가기 때문에 훅하고 어퍼컷에 힘이 잘 안 실려요. 그리고 내가 훅, 어퍼컷 칠 때 몸이 들려버리기 때문에 그만큼 좀 무방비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훅하고 어퍼컷은 근접에서 강력한 공격입니다. 지금처럼 몸이 떠버리면은 그 장점을 어, 살리지 못해요. 그래서 미트를 치든지 섀도우라든지 훅투, 어퍼투처럼 할 때는 지금 두 번째 했던 거 있죠. 두 번째 했던 것처럼 다리를 다 붙이고 나서 멈춘 다음에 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후진하면서 원투 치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진할 때 한쪽 다리만 빼든지 아니면은 콩콩이로 양발 뛰는 거 생략하고 할게요. 보시면 걸으면서 백스텝 할 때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뒷발을 먼저 빼주고 앞발 따라가는 이런 형식으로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앞발이 먼저 오고 이걸 밀어준 다음에 뒷발 이렇게 가는 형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뒷발 먼저 빠지는 거는 뒷발 먼저 빠지고 앞발 따라온 다음에 안정적인 상태에서 치는 게 좋아요. 해외 영상 보니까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One, two. You're stepping back with a one, two. Up, one, two. Back, one, two.
이거는 해외 복싱 채널에서 알려준 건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안 좋게 봐요. 보시면은 앞손 치면서 앞발이 밀어주죠. 그러면서 이렇게 뒷발을 보내게 되는데, 그런 다음에 투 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투 칠 때 이렇게 돼버려요. 투 칠 때 앞발이 버텨줘야지 이 투가 제로 나가는데, 지금 앞발을 당겨면서 투를 치니까 자세도 막 뒤틀리고 투의 힘도 안 실리고 그렇게 되죠. 지금 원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원은 좀, 어, 파워 약해 맞아도 투만은 제대로 꽂아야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건 안 좋게 봅니다. 물론 하려면 할 수 있고요.
You're stepping back with a one, two. Up, one, two. Back, one, two.
그리고 두 번째는 앞발이 먼저 오고 이걸 밀어주면서 뒷발 이렇게 보내는 형식, 이런 형식. 이런 형식으로 할 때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앞발이 먼저 오고 이걸 밀어주면서 뒷발을 이렇게 보내는 형식이죠. 어? 근데 이거 보시면은 첫 번째 제가 문제 지적했던 그 자세랑 좀 비슷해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면은 이거는 이거예요. 앞발이 와서 자리를 잡고 꾹 눌러주고 뒷발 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펀치에 힘을 줘서 쳐도 앞발이 버텨주기 때문에 투의 힘이 꽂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앞발이 뒤로 빠지면서 잽을 내고 이 상태에서 바로 투가 나가는 이런 형태를 보이죠. 그리고 이것도 자세를 다 끝낸 다음에 할 수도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되게 좀 다양한 메커니즘 속에서 바뀌는 그런 동작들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시면은 처음 했던 거 이거 쿵쿵 이거 보시고, 그리고 자기가 체육관에서 배우는 동작이 지금 제 설명이 나왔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일단 그걸 마스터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좀 이렇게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발감각, 손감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할 수 있는 스텝, 내가 할 수 있는 동작, 내가 할 수 있는 움직임이 많을수록 그 속에서 펀치를 내는 게 자연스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할 때 항상 다양한 동작으로 움직이는 거를 어, 권장드리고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